식상해요.
식상합니다 이거.
식상해요, 식상해.
뭡니까 이게?
이게 뭡니까?
와, 와, 어, 어, 이거 뭐야?
저도 아팠죠, 그래요. 그래서 저 겁 많아요.
아, 초밥이, 아유, 왜 이런 영상 이렇게.
자, 이거, 어, 저는,
뭐. 아, 이거 뭐, 아, 뭐야 이게.
이건 뭐, 제 영상은, 제 영상은 제가 안 웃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은 너무, 너무 많이 봤어, 이거는.
<laughs> 뭐, 웃었는데, 웃었는데.
아니, 진짜 너 아닌 줄 알았어. 음. 아, 너무 제이홉 위주 아닙니까, 이거?
예, 첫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
음.
이미 제가 모니터링을 했던 거예요.
어, 이거, 음.
웃을 대로 웃어놨습니다. 예.
음. 음. 이것도 영상 뭐 할 수 있죠. 어우야, 이거 너무 아파하는 거 아니야?
자, 이거 약간, 콧바람 없어요. 콧바람 없어야 돼요.
아, 내가 코 간지럽었어.
아, 이제 또 아무 말도 하지 말죠. 그냥.
You're smart. You're loyal. You're grateful. I appreciate that.
뭐야, 이게. 제정신 아니죠. 제가 아는 뭐 제정신 아닙니다. 좀 봅시다.
아, 이제 안 웃을 자신 있는데, 진짜.
Mom! Mom! Mommy! Mommy! Mama!
<laughs> 아니, 얘 얼굴만 보면.
Mama! Hi.
아, 뭐냐?
Chocolate! Chocolate! Chocolate!
야, 야, 쓸데없이 고퀄 아닙니까?
jmlvujk. 애교가 일사.
귀여워.
B.
어야.
지민.
지민.
일곱 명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뭐야?
다 들어가겠지.
여섯 명.
일곱 명. 남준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오.
피지컬 최상.
피지컬 최상.
스포츠 부문.
어, 제가 골든 디스크 같다, 뭔가 이렇게.
알엠.
알엠이 나왔어요.
제가 스포츠 부문이에요? 아, 그래, 요건, 요건 괜찮았죠. 지민.
지민. 오, 이관왕 도전하나요?
오!
정국.
정국. 그렇죠. 아, 이거.
정국인 말이 필요 없죠.
그렇죠.
깔망
야.
모두의 예상.
진행 부문.
모두의 예상.
야, 이름 진짜 다 독특하다. 피지컬 최상.
진.
진.
행진.
아, 올랐어요. 후보 올랐어요.
후보 올랐어요. 기분 좋아요.
네.
야, 진짜
슈가.
아, 슈가요.
아, 슈가 뭐.
그렇죠. 제가 할 건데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팀에 관해 저는 좀 많이 하죠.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진짜 제일 제일 많이 해요.
방탄
이상.
그, 나.
제이홉 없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습니다. 비.
야.
아, 이건.
아, 제이홉! 아, 제이홉!
아, 이거 진짜 웃기는데.
야, 저 열연.
아, 좋아요.
어, 야, 내가 있다고?
호다 좋아요.
전화 빨리 해주십시오.
아, 나 솔직히 기대 안 해.
밥상. 와, 멋있는 상이다, 이거.
밥상. 야, 이거, 야, 이거는 후보, 후보들이 궁금하다, 후보들.
진.
아, 빠질 수 없죠.
어, 간살파마 참깨 후.
제이홉.
아, 그렇죠. 아, 줘야지.
의외로 제이홉이
제가, 제가 좀 손맛이 있습니다.
그렇죠.
열이 있는지 확인한다.
정국.
자, 아, 정국.
꽃을 좋아해서 일단 꽃을 했고요, 따로.
아, 잘해, 요리. 자! 천사로 보이는
천사로 보이는 현상.
에, 후보군 누구 있냐, 이거?
후보가 누군지 더 궁금하다.
지민, 제이홉, 알엠.
알엠.
파이팅! 우리 뭐든지 잘한 정국이가 이걸 못할 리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소금탕을 이제 뭔가 해보기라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정말 존경하는 표하고 싶어요.
정국.
뭐야, 나라고?
오, 우리 막내가 또
잘했어요. 어, 예술 작품이다. 저는 몸에 매달려 있는 줄 잡고 내려야 거야.
지민.
지민! 지민.
자, 예상이 가나요?
자, 예상이 가는군요.
자, 예상이 가나요? 자, 배려 부분입니다.
근데 아직 안 탄 사람이 누구예요?
어? 효과음상.
효과음의
효과음의, 야.
호, 호감음. 야, 이거는 너무하자.
진.
오, 이거 센데?
오, 좋지.
슈가.
슈가가?
제이홉.
야, 오디오 하면 제이홉이죠.
아, 제이홉.
아니, 호감이 너무 심했어.
본상, 본상.
자, 지금부터 제대로 합니다.
기대된다, 기대된다.
본사 베스트 케미스트리.
막 배려상 이러다가 여태까지 참가상이었지.
슈가 그리고 비.
그치. 아,
본보야지 이후로 새롭게 태어난 커플이죠.
그치.
둘은, 둘은 손 잡아야 돼요. 네.
알엠 그리고 진.
아, 알엠 그리고 진.
아, 본보야지 그건데?
어.
제이홉, 지민 그리고 정국.
아, 댄스 라인이죠.
좋아요.
아, 요거 강력해요.
야, 삼 제이 아니야, 삼 제이.
삼 제이, 쓰리 제이, 쓰리 제이.
아, 솔직히 우리가 탈 것 같아.
이런 게 있었구나. 들어야 돼. 현실 감성 소리 들어야 된다고.
어우, 춤 맞는 거 봐. 살벌하다.
어우.
저렇게 못하잖아, 이제.
어우, 윤경, 윤경. 와. 와.
아, 복근 봤냐? 나 복근 있는 거 봤어?
야, 복근. 와, 진짜 힙합 강사다.
와, 슈가 형 파워풀하다.
야, 우리 안무 대박이다. 어, 진영 푸 진영 낫이 뭐야?
아, 저때 왜 나, 나시를 입혔을까?
아, 그 톤이 되게, 되게 높았구나, 나.
그러니까.
와, 진짜 신기하긴 하다, 지금 봐도.
와, 태형이 엄청 애기다.
진짜 어리다.
어, 난 내, 아, 나, 나 나올 것 같은데.
아,
이제 나온다.
아, 정국이 얼굴 비슷하네, 지금이랑.
저 때는 눈에 도끼들이 가득 차 있지 않냐, 좀?
그러니까. 아이라인 짙게 했어.
저때는 진짜 도끼가 아니고 진짜 완전 도끼를 진짜 그냥 눈에 진짜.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어, 뭐.
되게, 되게 과, 과하다. <laughs>
어우, 머리 지금 봐도 진짜.
욕먹을만 했네, 데뷔 때.
어, 내 겨드랑이.
와, 마른 거 봐도.
아, 무릎 아팠겠다, 저때. 저때는 그런 것도 없었겠지. 뭘, 무릎 아프다고 생각 못 했겠지.
오케이, 현실 감사.
아,
자, 여기서, 여기 나옵니다.
영상이 우리 알아서 하네.
자, 자.
와.
진짜 안 걸리면 진짜.
불안불안했어요, 저 때.
아니, 근데 유일하게,
생각해보면 이걸 사녹을 했어야 되는데.
아니, 유일하게 저 모자 퍼포먼스를 정면에서 잡아준 방송국이 엠카 아니야?
오, 맞아. 맞아. 너무 고마웠어요.
와. 와. 와.
이거 왜 이러세요, 저한테? 저희가, 저희가 뭘 잘못했어요, 엠카에 도대체.
와.
와, 나 저때, 저때 몸 굳어있는 거 봐.
어우, 머리.
남.
어깨, 어깨들 다들 이렇게 돼 있고.
아, 어, 어, 저때 얼굴 진짜
어깨, 어깨 이렇게 돼서.
힘 바짝 들어가서.
조그맣잖아. 하나도 없어가지고.
근데 진이 울었다고, 바지 내려가지고.
아.
그냥 바지가 울었다고.
와, 지민이 팔 봐봐.
형, 그 기억, 그 기억 없애버렸으니까 이제 그만 말해.
오케이, 알겠어요.
와, 윤기 형.
진짜 어리다, 이때. 몇 년, 이게 한 육 년 전이구나.
이게 내가 기억하는 윤기 형이다.
와, 슈가 형이 많이 말랐다, 저때. 우리 근데 진짜 다 말랐지. 몇 명 살짝 봐.
야, 난 마른지도 모르겠다. 저 마스크 쓰고 있어가지고.
어, 형, 여기 알 있었어요?
야, 저 마스크 무겁지 않았냐?
에?
무겁지 않았냐?
무겁다기보다 숨이 안 쉬어졌어, 숨이.
아, 피디님 왜 저걸 고집했던 겁니까?
아, 야. 마스크 뭐야, 진짜.
태형이 왜 이렇게 애기 같지?
애기지. 고등학생 때.
어우, 지민이 형, 푸푸
야, 자, 잘 봐라. 여기서 마스크 다시 쓴다.
마스크를 이때만 벗을 수 있었지.
이때, 이때 내 랩 잘렸다고.
아, 이때 잘렸었구나.
<laughs>
노래, 노래 어떻게 알고 있구나.
이제 썼다, 형.
야, 진짜, 야, 지금 봐도, 야, 얘네가 지금 십이 년 나왔어요.
와, 진짜.
그래도 충격적일 것 같긴 하다.
가시나, 야.
그치.
음.
쇼크지.
와, 목소리 긁는 거 봐.
아, 빠르 남준. 아, 어떻게 빠르냐.
어, 예!
예.
지민! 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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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전부 특가.
로맨틱하고.
어, 지민이 팔 봐.
근데 형, 우리가, 형, 우리가 데뷔인데도 오 분을
두껍긴 하다.
뭐, 뭐, 생각보다 처음 왔대.
받은 거예요. 형, 우리가 데뷔인데도 오 분을 받은 거예요.
그치. 이때는 진짜 두고 가기가.
되게 어려울.
남준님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문자 보내자.
그리고 매니저 형들이 되게 고생 많이 했죠.
근데 막, 막 모자도 달고 뭐 많이 했어.
어, 아니, 고, 안경 안 벗어져가지고.
임팩트 있긴 하다.
그니까.
오케이, 한번 봐, 인생.
이거 뭐 하는 놈들인가 싶어서 볼 것 같긴 하다.
어, 파이팅.
어, 진! 카메라 어디 보는 거야?
데뷔 초에 그런 거 다 모른다고.
야, 저때 나 카메라 안 봐도 됐다.
아, 진짜 충격적이긴 해.
거짓말이다.
자, 지민!
근데 온몸에 힘을 빡 주고 해가지고.
그래, 너무 과하잖아, 그래가지고 표정이랑 막 제스처 전부 다.
긴장을 너무.
과한데 귀엽네, 지금 보니까. 어우, 지민.
오. 오.
나 왜 저랬을까 진짜.
아, 이때는, 이때는 막 아웃 포커싱도 막 해주시고 막 이런. 지금 너무 쨍하게, 너무, 너무 쨍하게 나와, 지금.
어, 형, 다시 머리 정돈하신 거예요?
어우, 나 머리 정돈하, 머리가 어디다가 다 머리 만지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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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남준 형이 저 선글라스를 벗고 싶어가지고 회사에 막 얘기하고
아, 아, 아.
맞아.
그랬잖아.
야.
귀여워. 어우, 야, 귀여워.
나 진짜 이거밖에 안 하냐 왜? 너 그래서 너, 너 이거랑 이거밖에 없어.
너, 너, 너 이거랑 이거 두 개밖에 없어.
야, 이거,
이거랑 이거지.
맨날 이거 먹었어 맨날.
이거, 이거.
와.
어, 지금. 도장이가 되게, 도장이가 되게 민자다.
저요?
조금씩이라고.
되게 섹시한데?
와, 진짜 봐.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만화방을 왔습니다.
태양이가 그렇게 그토록 오고 싶, 싶다고 하던.
네.
자, 포인트. 우와. 자, 백핸드. 우와. 다시 오고. 자, 포인트. 우와. 자, 백핸드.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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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어, 나온다. 어, 나온다. 그래, 야, 고기.